오늘은 블랙 프라이데이입니다. 이미 저는 엔간한 물건들은 다 온라인으로 다 구매를 했어요. 그래도 무슨 또 좋은 팁이 있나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라는 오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미 온라인으로 push 알람을 받아서 어제 구매를 했고, 어, 근데 정말 물건들이 빨리 나가더라고요. 코트를 득템을 실패했습니다. 이백오십 불짜리를 백십 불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 샀지? 아니, 에이치앤엠은 전품목 삼십 퍼센트, 뭐 아디다스도 전품목 삼십 퍼센트 했던 것 같고, 나이키는 봐야겠다. 애플에서 뭘 했으면 했는데 안타깝게 애플은 무슨 gift card만 주더라고요. 그래서 사지 않을 거예요. 털리가 없네. 사이즈. 이 롱스커트는 되게 까만색이랑 매치해서 입으면 부츠 신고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좀 작아요. 엉덩이 부분이랑 여기가 좀 타이트해서 아마 medium 사이즈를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좀 귀여운데 근데 여기 너무 많이 찢어져 있어. 뭘 많이 하네. 오, 괜찮네. thirty percent off. Extra thirty percent off.
여기 이런 데 있는 것만 세일이야?
그런 것 같아. 이 aisle, 여기 이, 이 섹션에. 버버리 스카프 세일한다. 이거 귀엽, 이쁜데?
얼마나 할까? 봅시다. We'll see. Let's see. 근데 이거 여름 스카프 같은데? 그제? 삼백구십이니까 사천이십팔, 한 이백팔십 불? 이거 세일한다고? 대박.
그거 눈독 들이는 사람 많다.
이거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큰일 났네.
아, 근데 진짜 괜찮다. 로에베가 천칠백이면. 마르지엘라가 진짜 많다. 이거 오백 불이던데 온라인에서 보니까. 근데 이거 너무 큰데?
어디마.
아쿠아 시준, 슈즈인가요? 오백삼십사 불이래. 살래? <laughs> 이 진짜 아, 아 너무 어, 대박. 로저비비에 사백오 불. 이것도 귀엽다. 프라다 슬라이드. 부츠를 봅시다. 뭐가 아, 이건 진짜 아, 야, 아, 이거 너무 무거워. 야, 이거 너, 야, 이거 내 발, 발, 발렘보다 더 무거운데? 가격은 구백오십사 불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이는
뭐죠? 타노스 같아, 이거 좀. 저는 헉, 진짜 예쁘다. 이 반짝이 오백오십육 불. 이거는 괜찮다. 너무 아, 이거 굽이 최소 이십, 십, 오백구십오면 괜찮다. 그치? 귀여, 귀여워.
언니 신어봐.
근데 키가 무슨 한 백칠십은 되겠다, 이거 신으면. 귀엽다. 귀여워. That one was, uh, yeah.
어.
응.
들어가서 왼쪽으로 튼 다음에
맛있는데? 응, 대박이다.
탕진의 흔적. 득템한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 코트 샀어요. 이 자켓. 이거는 구십 불짜리인데 사십오 불에 구매를 했고요. 사이즈는 M 사이즈로 올려가지고 이것도 칠십 불짜리인데 삼십오 불에 구매를 했어요. 폴로에서 침대 시트를 득템했습니다. 체크 무늬로 돼 있는데 이거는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두 개 세트를 샀습니다. 네, 이렇게 매장에 있어서 여성용 classic fit small 사이즈로 이것도 팔십 불짜리를 사십 불에 구매를 했어요. 짠! 오십이라고 적혀있습니다. 백오십 불짜리를 팔십 불에 구매를 했어요. 폴로 울니트 오십사 불 주고 구매했습니다. 포장 너무 귀여운데? 짠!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올, 아, 이 나이키 문제가 두 개가 있네. 이거 이렇게 하고. 아, 이건 샵밥에서 주문한 아크네 니트예요. 이것도 매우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삼백 불인데 백팔십 불에 구매를 하였어요. 짠! 기본 니트를 샀어요. 올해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목도리예요. 백이십, 백이십육 불 줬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캐나다 fringe 울 스카프. 아크네 스튜디오 머플러예요. 아, 근데 오, 크다. 엄청.
목도리도 득템을 했어요. 파르페치에서 추가로 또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추가, 원래 구매한 지 일주일 안에 할인을 더 하면 클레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그 price 뭐더라, 아무튼 그런 정책이 있어서 이제 그만큼 차액을 돌려줘요. 세일한 가격이. 그 동일한 색상과 사이즈의 제품이 재고가 있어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미 다 품절이 나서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할인을 받지 못했어요. 만약에 받았으면 이거 이백 불에 샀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도 오백 불짜리를 삼백 불에 사서 very 만족! 매우 만족합니다. 어, 귀여워. 제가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평소에도. 그래서 이렇게 탕진을 하였습니다. <laughs> 또 구매를 한 상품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에어, 에어프라이어 오븐을 시켰는데 오 불에 구매를 했어요. 원래 정상가는 백구십구 불인데 할인가 구십구 불에 또 그 추가 오십 불 할인이 코드가 생겨가지고 그걸 적용을 했더니 십구 점 구오 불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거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지금도 계속 푸시 알람이 와요. 뭐 이렇게 재고 restock을 계속 시키니까 아, 뭐 우리 새로 물건 들어왔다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를 해줘요. 그러니까 블랙 프라이데이는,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 이후에 사이버 먼데이라고 또 할인하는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블랙 프라이데이 전주부터 시작을 해서 월요일까지, 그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 다음 월요일까지는 계속 세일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까지는 그래도 꾸준히 해요. 그러니까 계속 어, 알람 같은 거를 받아놓고 check up을 하면 정말 좋은 딜을 많이 건질 수 있습니다. 어, 귀여워.